한미우호협회 대표로 사일오 부정선거 국민운동본부 공동대표로 활동하시고 지금 지난 박근혜 탄핵 시절부터 지금까지 주구장창 대한민국 수호를 위해서 힘써오신, 그리고 미국과 현지의 영어로 이렇게 좀 외신 쪽으로도 다 이렇게 소통하고 계시는 분입니다. 우리 서석구 변호사님을 모시겠습니다. 박수로 연해 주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부방대 국투본과 함께 부정선거 투쟁을 해왔고 어, 트럼프 필승 미주 한인팀 고문을 맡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대단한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께 호소하는 짤막한 영어도 겸하겠습니다. The Honorable Mister President Donald Trump, we are here at Daegu, well-known conservative icon here in South Korea. We are here to protect President Yoon, Yoon Suk-yeol, and we are here to stamp out election fraud and impeachment fraud. 존경하는 트럼프 대통령님, 저희들은 보수의 아이콘으로 널리 알려진 이 대구에서 윤석열 대통령을 지켜내고 부정선거를 척결하고 사기 탄핵을 척결하기 위해서 오늘 저희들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여러분, 제가 미국에 방금 들어온 아주 긴급, 아직 국내에 알려지지 않는 쇼킹한 뉴스를 여러분께 전달하겠습니다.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일삼팔사팔 호로 발동한 행정명령, 이 행정명령에 서명했는데 이 행정명령이 뭐냐? 미국의 부정선거에 개입한 외국에 대해서도 미국이 그 외국 개입한 외국에 대해서도 형사처벌을 하고 자산을 동결하고 그 나라와 거래를 금지하는 제재를 할 수 있는 행정명령이 발동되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느냐? 지금요, 이천이십 년 트럼프 대통령이 부정선거로 정권을 빼앗겼을 때 한국의 칼기가 이미 미국에는 투표가 끝나고 그 다음 다음 날 칼기에서 승객 자리를 다 뜯어내고 거기다가 바이든에게 거의 기표한 투표함을 용지, 그것을 잔뜩 넣어가지고 미국에 수송을 했습니다. 그런데 미국의 경합주에서 그 칼기 미리 기표된 그 투표함 도착을 기다려가지고 비로소 개표를 시작한 것이 미국의 언론에 대대적으로 보도됐습니다. 그런데 조 바이든 정권이 트위터, 페이스북 할 것 없이 트럼프 공화당 보수 세력에게 모든 빅텍의 언론을 차단해가지고 가짜뉴스로 덮어버렸기 때문에 이 진실이 묻혀버렸습니다. 이 행정명령은 대한민국이 이천이십 년 부정선거에 개입한 것에 대해서 미국이 얼마든지 행정명령으로 경제제재를 하고 형사처벌을 할 수 있는 길이 열려서 대한민국의 부정선거가 철폐될 그날이 임박했습니다, 여러분. 또 미국에서 방금 도착한 긴급 뉴스가 있습니다. 뭐냐? 미국의 자유, 국제 자유주권 총연대 신숙희 대표를 비롯한 우리 한국 해외 단체들이 이재명을 고발했습니다, 여러분. 이 고발하는데 저도 도와드렸어요. 뭐냐? 유엔 안전보장이사회가 북한을, 북한에 대한 대북 송금이나 물자 지원이나 여러 가지 지원을 금지하는 유엔 결의에 위반했기 때문에 위반한 자는 처벌할 수 있고 제재를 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그 고발, 이분들이 해외 단체가 이재명을 유엔 제재 결의 위반으로 고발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어제 서울중앙지방법원 판사님께서 윤석열 대통령의 영장 구속 기간을 연장을 허가해달라는 신청을 불허했습니다. 여러분, 아까 이동수 위원장님이 소개했지만은 경우에 따라는, 경우에 따라서는 윤석열 대통령께서 석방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을 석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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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제가요, 트럼프 대통령께서 트럼프 대통령께서 한국과 관련한 중대한 발언을 하고 인터뷰를 한 내용을 소개하고 제가 제 연설을 마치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께서는 나를 혼란하다고 하지만은 내가 혼란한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이 혼란하다고 했습니다. 왜 트럼프 대통령이 대한민국이 혼란하다고 했습니까? 거대 야당이 스물아홉 번이나 탄핵을 하고 악법을 남발하고 특검을 남발해가지고 나라가 마비되고 파탄됐기 시킨 바로 이재명 민주당 이 거대 야당 국회 독재를 두고 한 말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If they stop impeachment, I will meet President Yoon. 만약에 그들이 탄핵을 멈춘다면 나는 윤석열 대통령을 만날 수도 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그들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들이 탄핵을 멈춘다면, 야당이 탄핵을 멈춘다면 야당이 탄핵을 멈출 리가 있습니까? 그리고 국회가 탄핵을 멈춘다면 국회가 탄핵을 멈출 리가 있겠습니까? 그러면 누가 멈추겠습니까? 대한민국 국민이 탄핵을 멈춘다면 내가 윤석열 대통령을 만날 수 있다, 이런 표현 아니겠어요?
원래, 원래 외국 원수는요, 직설적인 표현을 하지 않고 내정 간섭을 피하는 의미에서 아주 함축적인 표현으로 이렇게 표현한 것이지만은 결국 트럼프 대통령이 뭐렇게 했습니까? 두 번이나 목숨을 하느님께서 살려주신 그 뜻은 평소에 deep state와 부정선거 카르텔과 대결해서 싸워온 트럼프 대통령을 구출한 목적은 바로 deep state와 부정선거 카르텔에 씨름하고 있는 미국과 한국과 세계를 구하기 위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Mister President, no matter what, pro-China, pro-North Korea, anti-U S huge opposition party, Democratic Party, and his leader Lee Jae-myung threaten us. No matter what, deep state and election fraud cartel threaten us. We will not surrender. We will defeat them to save our country suffering from election fraud cartel and deep state. 트럼프 대통령님, 아무리 친중, 친북, 반미, 거대 야당 민주당과 이재명이가 우리를 위협한다 해도, 아무리 deep state와 부정선거 카르텔이 우리를 위협한다 해도 우리는 결코 굴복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그들을 패배시킬 것입니다. 우리는 공명선거와 한미동맹을 위해서, 자유민주주의를 위해서 우리는 끝까지 투쟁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